네.
카레. 음. 야, 사람들.
이쪽은 아이파크. 우리는 여기 이, 여기 일 구역, 여기야.
여기는 이 구역, 우린 일 구역. 여기가 아이파크고 여기가 현대건설이야.
아, 아이고 아이파크.
어.
네 분이세요? 아, 뭐 이렇게. 음.
이 띠 해야 되더라, 요.
띠, 띠를 주는구나 이렇게.
어, 띠해야 돼. 띠해야지 이거 살 수 있어.
아.
어.
야, 근데 엄청 넓다 여기도. 헬리오만큼 넓은데?
그치, 어.
만만치 않은데?
어, 헤매겠는데, 나?
헤매겠는데?
응.
오. 아, 이게 진짜 층고가 높아서 좋다.
어.
음. 접수 중이고. 와, 여기 평형이 엄청 많구나. 음.
어.
진짜 많다, <laughs> 평형이. 와. 아, 문 열어주러 가는구나. 어, 맞아, 맞아.
어, 그치.
직접 열어주셔.
어. 비밀번호 이렇게 가리고서.
어, 어, 맞아. 나 때도 그랬어. 오, 야, 입구가. <laughs> 입구가 되게 좋은데?
두 세대네?
음, 음.
두 세대구나.
두 세대 딱 붙어 있네. 음.
여기도 공간이 있네.
하네.
음.
여기도 공간이 있구나.
그러니까 이런데 이제 좀 개인적으로 조금 뭐 놓으면 안 되지만 그래도 쓸 수 있게끔 돼 있네.
어, 어. 그래, 자전거 같은 거 다녀놓으면 되잖아.
음, 자전거 같은 거. 음.
아,
축하드립니다.
괜찮으세요?
네네.
어.
어, 너, 너.
음, 괜찮아겠다. 오.
아니, 이런 상태인데 어떻게 신어?
<laughs> 이야.
그냥 신어. 음, 여기가 애들 방.
애들 봐. 이거에도 엄청 뭐 많이 넣겠다, 이거.
오, 애들 방. 야. 그러네. 수납 공간, 오, 많다.
스위치거든요?
아, 네.
아, 이게 엘리베이터 스위치다.
되게 많다.
엄마, 이 방에도, 이 방에도 수납 공간 또 있어. 엄마 옷장 같은 거 다 버려야 되겠다, 이제. 어?
나 다 버리지, 그러면. 이거 같이 다 해야 어, 이불 이어 다 해야 되겠다.
그래, 여기 이런 데 공간이 많아서.
내, 나 너무 짜잖아, 너.
음, 음, 음.
좀 높아지면 되긴 높겠다, 그죠?
그치, 뭐, 그거 어쩔 수 없지, 뭐. 야, 역시.
와, 마루가 완전 개거리다.
야, 오십 평이 넓긴 하구나.
그치?
오.
그지?
야.
밑에 포세린이야.
포세린? 어, 그러네. 포세린이네.
엄마 방이야, 여기.
음. 엄마 봐.
들어봐.
어.
엄마, view 제일 좋아.
바깥 구경하긴 좋네.
어.
<laughs>
아, 엄마 방 넓다. 좋다.
여기 문 좀 열자.
어, 나 리스 해야 돼.
음.
어, 오빠 가벽인데? 가벽인데?
티비를 그러면 못 들을 수도 있겠네? 이쪽, 이쪽은?
아, 줄였지.
이쪽도 가벽이야. 야, 그럼 이거는 구십 인치짜리는 이거 못 달아, 무거워가지고.
그러니 이모 집도 그래가지고 밑에 그 샀잖아.
어. 가위 가져와야 되겠는데?
아, 일단 갖고 와서 필요 없으면 버리든가.
갖고 와야
<laughs>
아니, 나는, 난 달고 싶어.
돼.
안방도, 와, 안방도 엄청 넓네. 안방도 넓고. 야, 여기 뭐야? <laughs> 옷방 그거 짜야 되겠다, 보니까.
아, 옷장은 걔네가 아직 안 됐어.
그래? 안 돼 있는 거야?
응.
아, 안 되는 거야.
오, 넓네.
아, 엄청 넓어. <laughs> 옷방이.
오, 넓네, 넓네.
야, 옷방에서 자도 되겠다, 여기. <laughs>
오.
귀찮아.
와, 씨, 엄청 넓은데?
음.
음. 와, 화장실도 두 개나 있어, 굳이.
기본적 시스템 해준다고.
이야. 두 개나 있어.
응, 그 두 개 있어. 그래서 나는 저 두 개 필요 없는데.
그러니까.
어. 아, 이게 생각보다 그렇게 안 크네.
음.
나 이게 되게 클 줄 알았는데.
음, 화장대.
어. 화장대 되게 나 클 줄 알았는데.
음, 그러네.
아, 음.
화장대는 좀 작네. 음.
나 화장대가 침실만큼인 걸 예상했거든.
냉장고, 김치냉장고.
생각보다 신발장이 되게 작다.
음. 신발장?
어.
아, 근데 자잘한 수납 공간은 많다, 그래도.
여기 신발장 요거 다야.
음. 아,
신발장이 생각보다 되게 작다. 그지?
어, 이쪽에 또 있네. 양쪽에 있구만.
아니 여기
야, <laughs> 이런 또 소소한 또 창고 공간이 있었네.
어, 창고가 또 별도로 있다니까. 이거 이거보다 큰 거.
음.
애들 방이 좋아서
음. 오히려 여기는 욕조가 없네.
작다.
오, 욕조가 저쪽에만 있고 여긴 없네, 오히려.
어, 욕조 필요 없어. 아, 욕조 없이 그냥.
아니 근데 애들 또 욕, 욕조에서 또 목욕하고 싶을 때도 있으니까.